아직도 모태솔로인 여자 아이돌 Top3 1단계. 이 한마디로 사건이 시작됩니다.
너 연예인 얘기 좋아해?
진짜 좋아해. 왜냐면
근데 왜 네 연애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래?
연애를 해본 적 없다는 혜원.
아니, 근데 나도 진짜 진짜 너무 서운해요. 해보고 나서 얘기를 해주고 싶어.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off the record로 진심이에요.
진짜일지는 모르겠으나 나름 억울할 만하겠네요. 2단계. 이 질문을 듣고 당황한 츠키.
연애 같은 거 할 때도 질투가 많았었어요?
아, 근데 진짜 진짜 이게 진짜인데 제가 아직까지 사귄 적이 진짜 없어요.
용진 씨가 더 당황했는데요.
아직까지 남자친구를 사귄 적이 없어요.
이 정도로 다이렉트하게 말하는 거면 진짜이지 않을까 싶네요. 3단계. 취미가 뭐냐는 질문에 대답하는 로제.
전 제 hobby가 제 일이에요. 그래서 저 일에만 그런 성취감을 느끼고 쉬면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.
진정한 워커홀릭이네요.
너무 할 일이 많고 벽을 쌓은 거예요. 시멘트 벽을 쌓아놨었어요. 그 누구도 그 벽 뒤에 넘어오지 못하게. 왜냐면 넘어오면 제가 너무 많은 감정을 써야 되고
맞아. 맞아. 이게 보호야.
이 정도 벽이면 누가 넘어갈까 싶은데요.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다는 로제.
뇌가 진짜 좀 셧다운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
그럼 그럼.
내가 쉬는 방법을 배워야겠구나.
곧 연애를 하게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그런데
조심해야 되잖아요. 왜냐면 저를 책임질 수 있는 건 저밖에 없으니까.
역시 로제는 연애를 못할 것 같네요.